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 빛고을고등학교가 지난 이일 광주시교육청이 주관하는 이천십구 대입진학지원 컨설팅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빛고을 플랫폼 컨설팅은 전반기 플랫폼 참여 학교 중 우선 지정됐으며 교육 전문가, 대입지원관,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연구원 등으로 구성된 컨설팅단이 학교를 방문해 교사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빛고을고는 고교학점제 연구학교로서 교육과정 우수학교 사례를 통한 학교 적용 방법 토의를 주제로 선정해 교육과정 우수고교 사례 분석, 우수고교 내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 사례 분석 등을 통해 교사들에게 대입진학지도 전문성을 함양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진학 컨설팅은 전문적이고 실질적인 대입제도 프로그램으로 참여 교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빛고을고 김형태 교장은 앞으로도 진로 진학 교육 기회를 제공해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가 학교 교육만으로도 대입 준비를 철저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